3인칭은 3인칭 태양이 태민이 따라가야겠다.
어? 아니 이노 형.
따라가게 해놨다. 아.
배구 좀 알려줘?
어?
배구 좀 알려줄까 내가?
아, 저 보고 배울라고.
오케이 오케이.
태민아 3번에 2명.
마이크 씨발 뭐 에코 넣어놨냐?
에코 들어갔다. 에코 안 들어가는데?
선물 좀! 좆됐다! 어딨어? 2명, 3명, 뭐야 몇 명이야? 존나 많아. 뭐야 이 새끼들.
총이 안 나.
아, 이 새끼 내 땅 터네.
캐리. 벌레 새끼.
도와줘 태민아.
어디?
야야 F2로 둘 뛰어간다.
3번 3번.
씨발 야무지게 먹어야지. 희주야 약간 잡아봐.
아니 형 못 쏘고 있는데
어,
올라간다 올라간다.
형님.
올라가네.
나 핑 쏘고 있다니까.
바이디.
그걸 왜 이제 말하십니까 형님?
바이디야? 나이스.
4번 올라갑니다.
아 역시
4번에 있어요?
아, 맞다. 깜빡했다.
여기 있어요 형?
아, 있어. 돌, 두 번째 돌, 두 번째 돌.
두 번째 돌이 뭡니까 형님?
저기 싸우네.
우측 돌, 우측 돌.
이 바위 있어. 내 앞바위? 이거 확kill 찍은 거 같은데?
아, 기 떴어. 떴어, 떴어. 지금 떴어.
야 미라도
와 폭탄!
미라 소리야.
돌까?
망강, 망강.
쏠게 쏠게 이거 올라간다. 나이스. 야
오케이, 오케이. 저기 도와주러 가자, 피야.
근데 이거 어시 먹어서 뭐하냐?
끝난 거 아니야?
킬이랑 어시랑 똑같대, 점수.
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핑해.
지금 이거 4번 쪽에 났었다 방금.
오른쪽 벌려줄게, 망강 쪽으로 해서.
닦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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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닦아.
오케이 근데 왼쪽에 찍을게 그러면.
캐리. 얘들 핵인 줄 알고 또 신고하겠다.
나랑 좀 못 나갈 것 같아요. 어디로 가라? 왼쪽으로 가라. 야.
여기요?
이거 운전대기 맞나 이거?
오, 내가 갑자기 옛날 생각 나온다.
뒤질 것 같냐?
아우, 오, 됐다. 이거 운전 실수하면 나 욕먹이다 이거 비호 형한테. 죄송합니다 형님.
밑에 집에 있다, 이거.
나 지금만큼 피니시다. 지금 세계대회다 씨발.
야, 이 새끼 얼마나 괴롭혀놨길래.
나 갑자기 식은땀 날라네. 이거 피오의 뒤에 있으니까.
뭘 괴롭혀 이 새끼야. 태민이 씨발.
아니 피오의 뒤에 있으니까 식은땀 난다.
얼마나 갈궈놓으면 그러냐. 야, 고라니
야
윗집은 없다.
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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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핑. 4번 보임?
대회 5라운드 하면은 한 번을 차를 뒤지는데 씨발 그러면 욕을 하는 게 당연하지.
4번 바꿔 하나가? 뭐야, 이거 왜 안 맞는 거야? 우측에도 있다. 우측 S방향. S방향 골레니.
와, 씨, 안 맞나. 집에 둘 있고.
야 왼쪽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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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번
뭐야?
왼쪽에 뭐 사운드 들린다.
2번.
글쎄.
어, 여기 이게 안 죽냐? 아니, 안 맞냐 왜?
오른쪽이 조심해라 오른쪽이.
돌 뒤에, 돌 뒤에.
못 쏘니까 안 맞는 겁니다 형님. 폭 깔았어요 오른쪽에.
어, 자꾸 바깥쪽.
기절.
하나 더. 컷.
끝났다. 이거 지금 2번까지 시야 따야겠는데?
앙 너무 달아.
이거 여긴 없어, 3번은.
자, 내려가야 되네 정크야 쪽으로 이거.
창고도 없어. 왼쪽으로 해서 내려가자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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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래?
쪽으로 가자. 4번. 아니, 4번 쪽으로 가면 되는 거 아니야 그냥?
여기 2번 사람 있거든? 정 때문에 그런 뜻이야 알았다.
아니죠 아니죠.
이거 2번 골 들어가도 되겠는데 그러면?
저 왼쪽 보이지 저거? 내가 세워줄게. 잡으면서 들어오던지. 아니, 다 때려 내려 잡던지 그냥 저거.
뭐야.
아니죠.
이렇게 나무 뒤에 라스트.
나무 뒤에 라스트. 뭐야, 어시야 뭐야.
어시 먹어요, 어시 먹어요.
아이 씨발. 이게 뭐 때리기도 전에 다 죽어있냐.
<laughs>
멀리 멀리 멀리.
시꼬드 새끼들아. 위에 한 쏘거든, 위에 안 쏘거든.
야, 왼쪽에 봐, 왼쪽에.
연막 하나 하나랑.
에라 모르겠다. 나 저기 붙일란다.
야, 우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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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4명. 우측 4명. 우리 째고 있다. 우리 째고 있다고.
우측, 야, 저기부터.
아니.
하나 기절.
방향.
자, 하나 이제 와, 나이스.
여기부터? 오케이.
존나 잘 잡았다.
저기 집 들어간 거야.
안 들어갔어. 내려가다 들어가다 죽었어.
개필. 바비.
방금.
아니야, 못 들어. 싹 다 능선 뒤에 있어.
4번 능선 뒤에 있거든. 이제 붙여야겠다.
뭐야, 저 개새끼. 저 대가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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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가리. 대가리 한 대. 대가리 한 대 맞았습니다.
야, 붙이자, 저거.
저기.
포탑 받아봐. 붙인다.
피 빠는 중.
아.
야, 미라도 어디 갔냐? 네?
우리가 타고 왔다.
미라 내가 타고 왔어.
와, 얘네 핵인 줄 알겠다. 우리 네 명이서 포커싱 하면.
쭉 가도 되는데. 야, 왼쪽 나무에도 하나 방금 보였다. 왼쪽 나무.
썩은 나무?
이노 형 앞에 있는 나무 말한 건가?
이거 왼쪽 왼쪽 2번 말하는 거 같은데?
아야야야야야야야야. 잘못 봤다, 잘못 봤다, 잘못 봤다.
이번요.
내 앞에서 봐줄래?
오른쪽이 안 내민다. 뭐 계속 보고
썩은 있었어, 내
조심하십시오, 형님.
있어.
앞에.
야, 그렇게 쳐맞았는데 어떻게 내미냐.
형 왼쪽에, 왼쪽에, 피형 왼쪽에.
아, 왼쪽으로 왼쪽으로 넘어간다.
왼쪽에 왼쪽.
둘.
아,
필, 필, 필. 고고고고.
끝났다, 끝났다.
한 팀 더 있는 거 아니야? 방금 스르르?
아, 씨발.
아니야, 끝났어, 끝났어.
아, 이게 무슨 게임이야, 새끼들아.
<laughs>
야, 지금 2번.
집 앞에 나와 있나 보다.
아, 씨발, 역겹다 진짜.
2번 능선에. 이거 외포를 이렇게 있더라.
예.
아, 이 게임이냐?
태훈아 나도 칠탄 좀.
이거 먹어라.
이거 봐줘봐.
불어.
일로 와봐.
저 능선 봐줘봐, 이주야.
자, 89번.
아, 2번 말하는 거지? 야, 근데 이거 알지?
2번.
이거 능선 골져 있어가지고 하나 뛰어내려가긴 했어.
그냥 머리 내밀어 봐줘봐.
3번 쪽. 나 지금 못 봐줘.
내 앞에 하나 있었어. 그냥 딱 밑에.
내 쪽에 있다.
<laughs> 비비탄 형님, 아멘. <laughs> 뒤지십시오, 형님.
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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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둘, 저기 둘, 저기 둘.
누가?
오케이, 오케이.
내가 와줘야 된다, 이거.
가고 있긴 한데 너무 멀어요.
자, 하나 기절.
나이스. 비비탄 형님,
살렸어.
바로 앞에 있어.
여기 왜 누워 계십니까, 형님?
하나 더 했어, 하나 더 했어. 더 앞에. 푸시
야, 폭
오, 씨발.
야, 얘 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.
날랐다 왼쪽에도.
여기 기다리십시오, 형님. 잡고 올게요.
확인하기.
오른쪽 발 기절. 왼쪽 발 하나 더 있다.
살려라, 개새끼야.
끝.
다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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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커.
씨발, 나만 당첨되냐.
가다, 가. 바로 푸시 가자, 다시 밑으로.
형님이 여기 있어서 뒤진 거 아닙니까?
아, 이 무슨 게. 갑자기. 야, 적대 배그 당하고 있는 것 같다. 보고 있으니까.
<laughs> 왜?
<laughs>
뭔가 아니,
몇 킬 했는데, 니?
나도 시체 좀 먹자.
나 1 킬. 이거 미니 들고 댕기니까 이게 킬을 쳐다도 못 봐 그냥.
나 다시, 나,
그러니까 한 대 때리면 뒤져 있어.
11kill이요.
여기 2번 능선 사람 있다. 11kill 했다고?
Yes, yes, 11kill.
존나 많이 했네?
아니야, 저 새끼. 12 킬 안 돼.
저 11kill 맞아요, 11kill.
12 킬 안 되지.
11kill이라니까요. 만원빵 하실래요, 형님?
<laughs> 아니, 새끼야.
쟤 어디 쏘는데?
<clears throat> 저 멀리 있다. 핑에. 핑에 있고 여기에 차 움직인다.
우리 쏘는 거 아닌데? 야, 픽처 탔다.
난
한 대.
아, 이걸 두 대 맞고 살아가네?
까비.
까비 존나 잘 쐈는데.
바로 푸시다 이거는. 바로 백업, 바로 포탑 받아, 바로 푸시다 이거. 두 대
나 뛸게요.
같이 가자 그냥 포탑
박아놔가지고.
<clears throat> 나 뛸게.
받고.
포탑 해줘야 돼 근데 해주긴 해야 돼. 나 이거 안 해주면 뒤져.
한 명 해줘 그럼.
집에 없는 것 같은데?
1번 포탑 해줘야 된다. 나 안 하면 뒤진다.
태빈이가 해줘.
야, 봐줄게.
남 꼭대기 나무 봐줘. 오른쪽 위에 꼭대기.
오케이, 나 가면서 보는 중.
봐줄게.
내민다 내민다.
야, 씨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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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나 갈렸 세 마리?
야 뭐야? 너 투탭 났어 투탭.
그냥 녹았는데 쟤?
잠깐만, 잠깐만, 핵이야? 씨발. 아, 존나 무섭다.
태민아 봐줘.
아, 나 못 빠져. 나 무섭다.
연막 안 펴주면 안 된다 나. 봐줘야 돼, 봐줘야 돼. 핵이네 이 새끼.
야 대가리만 맞는데?
야, 핵이야, 핵이야.
형 연막을 오지 마.
대가리만 맞는데.
이거 뒤로 봐야 돼 이거.
눈 가려드렸습니다, 형님.
대가리 에다가
잡아야 돼 잡아야 돼.
나 기어갈 테니까
야 손각 가는데?
아, 눈
태민이가?
야, 봐줘봐, 봐줘봐.
가려드렸어요, 형님.
야, 뒤로 기어갈게.
연막이 없어서.
봐주고 있어.
기어갈 테니까 머리 내밀어봐 그냥.
오케이, 오케이.
머리 내밀어 봐줘야 돼.
계속 보고 있어.
나 내밀어줘, 나 내밀. 누가 하면 따였다.
뭐 하나 기절시켰다 왼쪽에서.
연막을 더 펴줄 수 없나?
야 펴줄게 봐줘.
수류탄밖에 없습니다, 형님.
안 내민다.
태민이 봐줘 계속.
아, 씨발, 왼쪽 있었다. 아, 봐주는 중 일단.
태민아 이거 머리 봐줘야 돼. 이거 안 봐주면 죽는다 나.
오케이, 오케이.
야, 연막 폈다. 저기 하나 기절했나 보다.
쟤도 기절당했나 보다. 오, 예, 미친놈이, 미친놈, 그냥.
와, 야야야 씨발.
태우야, 태우야 와야 된다, 와야 된다 이거.
야 못 살리겠다.
배추 형님, 이 새끼 그냥 더러운 새끼입니다, 이거.
나 왔어, 나 왔어.
야야, 씨발.
와, 안 돼, 내 유튜브가. 안 돼!
걱정하지 마, 걱정하지 마. 나 왔어, 왔어, 왔어.
안 돼! 내 유튜브.
살아있네.
아니, 빨리 이노 형 살려주라고, 이노 형.
아, 기다려봐. 이거 내가부터 살려야 돼 이거. 너 안 돼. 올라가 죽어.
오케이.
나 가고 나서
올라가도 죽고 내려가도 죽어. 근데
안 내려갈 수 있어. 나 왔어.
쟤 딴 거 쏜다.
나 왔다. 나 왔다. 이절.
죽었다.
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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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.
거기 가도 되냐?
야야, 핵 죽었어.
핵 죽었다, 핵 죽었다, 핵 죽었다.
핵 죽었다고. 핵 죽었다고.
죽었다, 죽었다.
나이스, 나이스. 배추 형만 죽었다.
나 살려. 와, 이 새끼 살벌하네.
나이스, 난 살았다. 제발.
아니 이게
신도비.
난 살았다.
게임이 개족같네. 같이 옆에서 보면서 한 발씩 보는데 하나 때리고 있으면 씨발 한 3명씩 뒤져.
<laughs>
이거 왼쪽으로 감자. 오른쪽
존나
나
동선 너무 위험하다.
웃기네.
구상이 없다.
그거 줄게, 자. 줄게, 자. 두 개 줄게. 가자, 왼쪽으로 감자 이거. 가만히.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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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얘도 핵이야?
얘도 핵 같은데.
TSM이, 아, 얘 핵이네. 얘도 핵이네.
다 신고해야겠다 이거.
개웃기네.
근데 왜 유튜브 안 하노?
그러니까요. 제가 이제 벤처 이제 구독자 이제 따라하는데 제가.
나 지금 구독자 43,000이거든?
어우, 빡.
살아있네.
수직 올리자.
빨리 10만 향에 달려야 된다.
뒤에만 템포 빨리.
근데 피오 형 10만원 금방 갈 것 같은데, 삐리.
아, 근데 힘들어. 이거 잘 안 올라. 의외로.
그 한계치가 있다는데, 자래 형 말 들어보니까 딱. 그 한계치에서 이제 오르는 게 존나 힘들다는데. 아, 씨발! 핵 신고 당했다! 게임!
<laughs>
<laughs>
야, 저 새끼 왜 추방당했냐?
왜 추방당했냐?
아니 방금 킬로그에 씨발 추방 떠있는데 물 먹고 있었는데.
아니, 전판 다 비슷하게 잘하지 않았나? 존나 당했나 보네.
그냥 다 신고했나봐 다.
아, 씨발.
그런 거 보네.
태민아 죽이고 먹는다.
아, 좆된데, 아, 씨발. 아, 게임 안 해. 저 갈게요.